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건강하시죠? 하긴 뭐 건강하시니까 제 강의를 듣, 듣게 되실 테죠. 그 살다 보면은 뭐 저도 나이가 뭐 많다면 많고 적으면 적은데 제 나이쯤 되면은 건강이 참 중요합니다. 시간이 가장 많은 것 같으면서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많은 것 같으면서도 그러면서 또, 또 우리가 그 건강을 지키는데 소홀하기 쉬운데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고 그러죠. 예, 오늘이 제오 강째네 벌써. 그래서 우선 이제 저번 강의부터 한번 훑어보기로 하죠. 저번 강의에는 소재와 제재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소재 하면은 이게 이제 영어로 이제 뭐, 어, material 해가지고 소재 그러죠. 그건 에, 제가 그때 에, 풀밭으로 그때 제가 이렇게 비유해서 말씀드렸죠. 풀밭. 그래서 이런 것들은 풀밭, 풀밭에 풀이 무성하게 많듯이 <clears throat> 어디에도 그 우리 주위에는 그 사상이나 생활 감정에 의해서 여러 가지 그 이야기거리들이 많지요. 이야기거리들이 많은데 그게 다 소설거리가 되는 건 아니죠. 마치 그건 풀밭에 있는 모든 풀들이 이것이 나물거리가 되지 않는 거와 마찬가지죠. 여기에서 우선 나물거리를, 나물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나물거리요. 그게 바로 이제 찾아서 선택한 것이 이제 제재라고 하죠. 제재. 제재라고 해서 이제, 어, 우리가 그, 그걸 갖다가 형상화시키면 바로 소설이 되듯이 이건 나물거리인데 나물거리를 따로 선택하다가 이거 다 지지고 볶고 그리고 삶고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양념을 넣어서 이렇게 무치면은 그게 나물이 되죠. 마찬가지로 이 제재를 갖다가 에, 여기다가 이제, 어, 먼저 플롯이니 뭐니 이런 거를 이제 적용시켜가지고 잘 형상화시키면 이게 바로 소설이 되는 거죠. 언어 예술에. 여기까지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러면 오늘은 이제 약속드린 대로 저번 강의에서 은행털이라는 그 꽁트를 한번 쓰, 써보기로 하죠. <clears throat> 근데 꽁트 하면은 여기서 이제 꽁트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서 먼저 아셔야 될 것은 꽁트 하면은 꽁트의 묘미는 바로 반전이라는 거죠. 반전. 뒤집어지는 거죠. 근데 이 반전이 대개 반전에서 어, 독자들이 읽고서 아 이거 뭐 황당하잖아 뭐 이런 게 있어. 또는 어 뭐 사기당한 것 같잖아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그거 그런 생각을 듣기 전에 중요, 중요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복선이라는 거죠. 복선. 이 복선이 제대로 돼야만이 독자들이 꼼짝 못하고 게임에서 나가 떨어지면서 아 그랬구나 하고 무릎을 딱 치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우리가 그러면은 이 은행털이라는 작품을 꽁트를 쓰기 위해서는 끝까지 반전이 있을 때까지는 이게 나무에서, 나무에 열려있는 은행이 아니라 그야말로 돈을 취급하는 한국은행이나 국민은행 같이 돈을 취급하는 그 은행을 갖다가 아들 녀석이 털었다고 이렇게 생각하게끔 독자들을 이끌고 나가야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조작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복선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 뭐 국내 작가 어떤 분 걸 이렇게 예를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다 보면은 뭐 그 잘못 어떤 맞성이 있을 수도 있고, 또 하여튼 그러니까 좀 그 맨 그, 그 프랑스의 에, 모파상이라는 분 있죠? 모파상. 모파상이라는 분의 어, 목, 목걸이를 한번 이걸 가지고 우리가 여기에서 복선, 복선을 한번 끌어내 봅시다. 이야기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그 마틸드 르와지라는, 르와젤이라는 그 주인공 여자죠. 여자가 장관 부부로부터 파티 초청을 받았죠. 그래서 가려고 하는데 남편이 뭐 그 하급 공무원이라서 돈도 없고 뭐 부잣집도 아니고, 그러니까 옷도 중요하고 거기에 필요한 장신구도 필요했죠. 하여튼 뭐 좀 화려하게 하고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옷은 그냥 저냥 구했는데 장신구가 없어가지고 별로 이렇게 에, 자주 만나지도 않은 그 포레, 포레스티아라는 그 동창, 학교 동창한테 가지요. 가가지고 거기서 다이아 목걸이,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하나 빌리죠. 빌려가지고 그놈을 이제 목에다 걸고 그날 밤에 이제 신나게 놀았죠. 신나게 놀고 자기의 미모도 뽐내고 아주 즐겁게 막 춤도 추고 하면서 신나게 놀고 새벽에 집에 와서 딱 보니까 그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난리가 났죠. 그래가지고 그걸, 그걸 찾기 위해서 이제 뭐, 어, 경찰서에 신고도 하고 신문에 광고를 내고 했지만 못 찾았죠. 그래가지고 똑같은 다이아몬드, 그, 그와 똑같은 다이아 목걸이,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빚을 얻어서 사다 주고서 십 년 동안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아주 그냥 죽을, 그야말로 죽을 일을 다 하죠. 쉽게 막 하녀처럼 일도 하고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clears throat> 거의 뭐 거지 수준에 살고 이렇게 하면서 그 빚을 다 나가, 다, 에, 갚았죠. 갚고서 십 년 만에 그, 그 목걸이를 빌려줬던 포레스티에를 만나죠. 만나서 이제 그때 가서는 자신 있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네 목걸이를 내가 잊어버렸다. 그런데 내 십 년 동안 빚을 내서 그거 똑같은 거 너한테 사주고 십 년 동안 고생해가지고 이제 다 갚았어. 자랑스럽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마틸드가, 아니, 저, 예, 그, 포레스티아가 뭐라고 하는 거니? 야, 마, 마틸드, 어떻게 하면 좋니? 사실은 내 목걸이는 그게 가짜였어. 오백, 오백 프랑이나 나갈까?
여기서 완전히 반전 뒤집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이전까지 그 고생하는 동안에 동정적으로 이 여자한테 그야말로 그 가엾어하고 마, 마음을 아파하고 하던 독자들이 딱 여기서 뒤집어져가지고 아, 그거 가짜였어 하면 어, 이거 이게 뭐야, 무슨 이야기야, 어, 얼마나 황당합니까? 이거 사기당했잖아 이거. 어? 그 어디든지 있을 수 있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이제 반문 여기서 항의하겠죠. 그러, 그러면은 작가는 작가 못 봤으면 어떻게 하는 거니? 그러면은 내가 사기를 쳤나? 당신이 멍청했나 한번 우리 따져봅시다. 이렇게 나올 때죠. 따져보자는 건 앞에 반전이 아니죠. 복선이 충분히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따져봅시다. 대충 한번. 그거 뭐 얼마든지 많이 깔렸는데 거의 사만 프랑, 물론 이제 사, 에, 사천 프랑을 깎아가지고 삼만 육천 프랑에 샀지만은 어쨌든 사만 프랑짜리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목걸이를 갖다 둔 그, 에, 에, 목걸이를, 목걸이를 어디에 두는 거 아니에요? 그, 그 거울이 달린 옷장에다 뒀지요? 그러면 사만 프랑짜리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옷장에다 그냥 거울이 달린 옷장에다 그냥 집어 던져놨다. 대충. 말이 안 되죠. 거기서 벌써, 에, 벌써, 아, 이거 뭐 아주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그렇게 비싼 게 아니었구나. 우리한테 제시해야죠. 충분히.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 자, 보석상자를 쓱 밀면서 그것도 딴짓하면서 한번 쓱 밀어내면서 자, 마음에 드는 거 한번 골라봐. 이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좋아, 염려 말고 빌려가. 거기서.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 하니까. 그러면은 사만 프랑짜리, 사만 프랑짜리 그 목걸이를 빌려주는데 자기가 할 일 하면서 아무 관심 없이 내가 마음에 들면 빌려가. 알아서. 이건 말이 안 되죠. 여기서 충분히 설명을 할 때죠. 야, 이거 엄청 비싼 거야. 사만 프랑짜리야, 너. 만약에 너 이거 잘못했다가는 야단나. 조심해야 돼. 가능하면 말이야, 어디다 숨겨두고 이런 얘기가 있어야 됐죠. 근데 그런 얘기 없이 그래, 어, 네가 골랐어? 그러면 가져가. 잘 쓰고 가져와. 이런 식으로 무심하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충분히 아, 비싼 거 아니었구나, 가짜였구나 우리를 알려줬잖아요. 근데 우리는 몰랐지요. 그러니까 작가는 우리는 이제 비웃는 거죠. 아빠, 너 역시 멍청이야. 그 다음에 이제, 어, 잃어버리고서 그걸 똑같은 걸 구하기 위해서 시간을 가져야 되니까, 에, 그, 그, 저기한테, 이제 친구한테 연락을 했죠. 야, 내가 이, 그, 이거 사실은 그 목걸이 고리가 고장나서 그러는데 그 고칠 때까지 좀 네가 좀 시간 좀 내줄래? 그걸 고쳐다가 줄게. 그러니까 그러라고 했죠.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만 프랑짜리 목걸이에 고리를, 고리를 고장내놨다. 가만히 있겠어요? 더구나 뭐 별로 친한 사이도 아는데, 아닌데. 더구나 마틸드를 이렇게 무시하고 하는 그런 포레, 포레스티에가 가만히 있겠냐고요. 쫓아와서 야단내죠. 야, 그거 사만 프랑짜리인데 그거 고장나면 어떡해. 너 바보니? 이렇게 나올 때. 근데 알았다고 그랬지, 그냥. 무심하게.
얼마나 많이 복선을 깔았나 봅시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상점 주인한테 그, 음, 빌려갔던 그 목걸이가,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있던 그 보석 상자를 가져갔죠. 그 상, 그래서 거기에 이제 가게 상점 표시가 있으니까 그 사, 그 가게로 가져갔죠. 그랬더니 장부를 뒤적뒤적 하더니 그런, 그런 걸 사만 프랑짜리 그걸 판 적이 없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 다이아몬드를. 다, 어, 그러면서 자기 생각으로는 아마 그때 상자를 그냥 필요하다고 하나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사만 프랑짜리 그 비싼 다이아몬드를 팔면서 장부에 기입 안 했을 리가 없죠. 그러면 거기서 벌써 충분하게 우리한테, 야, 이거 봐. 이거 가짜잖아. 가짜로 충분히 우리한테 제시했지요. 그리고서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들자면은, 자, 목걸이가 든 보석상자를 갖다가 줬지요. 그거는 이제 그야말로 사만 프랑, 아니, 삼만 육천 프랑을 빚을 내가지고, 빚을 내서 그걸 간신히 사가지고 이제 그 목걸이를 가지고 갔지요. 가지고 가서, 아, 사실 미안해. 나 이제 가져왔어. 그러니까, 아, 왜 이렇게 가져, 늦게 가지면 어떻게 하고 투덜대기는 했지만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거다 놓고 가. 그랬지요. 자, 사만 프랑짜리 다이아몬드 비싼 걸 빌려줬는데, 거다 놓고 가. 그러겠어요? 너 고리 고장냈다며 볼 테고, 이리저리 살펴볼 테고, 너 가, 다른 기, 이상 있으면 나중에 내가 연락할 거야. 충분하게 나왔을 때. 그런데 놓고 가. 알았어. 약간 짜증만 내면서. 이럴 수가 없지요. 자, 여기서 제가 대충만 따져봐도 다섯 가지의 여기에 복선을 깔아줬습니다. 물론 이제 천재적인 그 저기를 가진 사람, 가진 분들은 충분히 이 복선을, 아, 이거 가짜, 이거 미리 눈치챘을 테죠. 근데 거의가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거의 백 퍼센트죠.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이걸 눈치채지 못하고 계속 읽다가 맞지 못하고, 아, 가짜였구나. 사기잖아 하고 앞에 다시 읽어보면 충분하게 복선을 뒀다는 얘기죠. 물론 이건 이제 작가의 능력이죠. 그게 바로 복선의 역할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쓰려고 하는 은행털이도, 은행털이도 앞에 충분히 나무에서 열리는 은행이다. 사실은 은행을 터는 게 아니라 이런 복선을 두, 적어도 두 개, 세 개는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넣어줘야만이 독자들이 읽고 나서, 야, 이거 말 같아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어떤 아이러니 그런 거 아니냐. 이거 우리가, 우리가 당신 다 우리한테 사기쳤잖아. 이 말을 할 수 없게끔 복선을 깔아야 된다는 거죠. 이 복선을 깔으려면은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겠죠. 야, 어떻게 깔아서 기가 막히게 독자들하고 게임인데 이게. 그 게임에 독자들을 멋지게 쳐넘길 수 있을까? 그래서 독자들이 스스로, 아, 앞에 충분히 깔았는데 몰랐네. 아, 역시 난 멍청, 멍청해. 그리고 그러면서 자기가 멍청하다는 걸 깨달았을 때는 작가에 대한 존경심이 생기죠. 아, 대단해. 어, 뭐 정말 멋진, 멋지게 잘 썼는데? 이런 생각, 이런, 어, 존경심을 갖게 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걸로 에, 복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반전의 묘미이고 거기에 따르는 복선이 그만큼 중요하고 또 에, 복, 복선에 의해서 그 작품이 잘 되고 못 되고가 가능, 가름이 된다는 거. 어, 이제 대충 이해하셨죠? 자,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이만큼만 하고, 에, 다음에, 다음 시간에 그 이어서, 어, 거기, 어, 뭐, 은행털이 제삼, 은행털이 삼을 계속해서 강의하기로 하죠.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